안녕하세요. 웅쌤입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인 거, 영어 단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뜻이 여러 개가 나오죠. 예를 들면 스프링이란 단어가 있는데 얘가 용수철도 있고 봄도 있고 샘물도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용수철, 봄, 샘물 이렇게 다 외워야 되나요? 자, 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복잡한 단어는 뜻이 막 여섯 개, 일곱 개 나옵니다. 다 외워야 될까요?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공부할 때. 그러면 원어민들도 영어를 화자로 쓰는, 자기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도 이렇게 많은 뜻을 다 외우고 있을까? 자, 이 고민이 생기게 된 이유는 여러분 이제 대학 가보시면요. 아, 원서로 책을 읽습니다. 원서로 책을 읽는데 영어 단어가 모르는 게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찾으면 그 어느 단어도 여기에 안 맞습니다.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되게 난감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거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생각하게 된 게, 어? 영어 단어의 뜻이 사전에 없는 것도 있구나. 그리고 원어민들도 이 많은 뜻을 다 달달 암기하고 있을까? 그건 아닐 것 같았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자, 영어의 단어, 영단어의 의미는 기본 개념, 기본 개념, 이걸 이제 저는 코어라고 표현합니다. 코어. 요즘에 코어 근육 단련 많이 하죠. 허리 근육. 이 기본 개념이 있고, 여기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빠져나오고 이렇게 빠져나오고 이렇게 빠져나온다. 그래서 이 코어를 이해하면은 여러 가지 뜻은 따로 외우지 않아도 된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스프링 아시죠? 스프링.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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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지금 봄입니다. 봄이라는 뜻도 있네요. 그 다음에 용수철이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 잘 아는. 그 다음에 사전 찾아보면 샘물도 있어요. 이게 뭐지 도대체? 이랬을 때, 자, 이거를 이렇게 따로 용수철, 봄, 샘물이라고 외우는 게 아닙니다. 자, 스프링의 개념은 밑에서부터 뭐가 위로 올라가는 그런 코어 핵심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수철, 뺑글뺑글 돌은 이렇게 용수철 알죠? 볼펜에 끼워져 있는 거. 이걸 누르면은 빡 올라가겠죠, 위로. 그래서 용수철이라는 뜻. 자, 두 번째, 봄이 되면 새싹들이 땅을 뚫고 파릇파릇 파릇파릇으로 할게요. 파릇파릇 파릇파릇 올라오겠죠. 밑에서부터 올라오죠. 그래서 봄. 자, 샘물은 뭡니까? 산에 갔는데 물 마실 데가 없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렇게 밑에서부터 어떤 특정 곳에 가면은 이렇게 물이 올라오지요. 그래서 얘가 샘물이에요. 그래서 마운틴 스프링 하면은 산의 봄이 아니고 산 속에 있는 샘물. 우리나라 이제 약수터인데 옛날엔 많았는데 지금은 수질 악화 때문에 못 먹죠. 아, 그러면 용수철, 봄, 샘물이 다 다른 뜻이 아니고 스프링의 개념은 내가 머릿속에서 이거 하나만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왜? 여러분 대학 가서 원서 보면은 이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데 여기서 뭐지? 그러면 아, 이런 개념을 가지고 앞뒤 문맥을 보면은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앵커 압니까? 앵커? 닻이죠, 닻. 닻이 뭐예요? 하고 이게 배가 있죠. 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돛이 있고 돛, 돛이 있고 바다를 가면 바다에 혹은 강에 가면은 배가 갑자기 계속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물고기가 잘 잡히는 포인트예요. 그럼 여기서 배가 움직이지 말라고 밧줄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하게 특이하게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쇠로 된 거를 휙 던집니다. 그럼 얘가 퐁당 들어가서 돌 같은데 이렇게 딱 끼어가지고 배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게 앵커입니다. 앵커. 그래서 이걸 닻이라고 부르고요. 여러분 티비 보면은 메인 앵커, 앵커라는 말 쓰죠. 그럼 이 사람은 뭡니까? 자, 뉴스가 나왔어요. 뉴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이 사람은 움직이지 않아요.
닻을 내린 것처럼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방송에서 메인 진행자예요. 그럼 메인 진행자 아닌 자도, 아닌 사람도 있나요? 있습니다. 자, 갑자기 어느 부, 지역에 물난리가 났습니다. 자, 특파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홍길동 기자. 그럼 이게 기자가 나오죠. 그럼 이 사람 여기 계속 있는 사람이에요? 나와, 이 기자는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사람이에요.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사람이죠. 그럼 이 사람 앵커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 앵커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래서 아, 앵커란 물리적으로는 이렇게 닫히고 다 배가 움직이지 못하게 방송에서도 움직이지 않는 진행자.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독해에 앵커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사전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을 것입니다. 이거 다른 거 아니고요. 고일 올림푸스, 이비에스 올림푸스 거예요. 잠깐 보겠습니까? 한 가지 예, 정신 물리학적 용어가 있는데 용어입니다. 입에 이게 어디냐면 프라다 스토어, 명품이죠. 명품 가게에 앵커라는 게 있대요. 앵커. 어? 닫힌가? 어? 방송에서 자리 잡고 앉아서 방송하는 앵커인가? 이게 뭐지? 명품 매장인데 갑자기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닐 것 같죠. 그러면 이거를 내가 읽었을 때 이게 이게 뭐지? 찾아 찾으면 닫아지면 앵커인데 이게 뭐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해석 빨리 봅니다. 매니저가 자주 입에 올리는 한 가지 용어가 있는데 그게 앵커래요. 앵커가 뭐지? 자, 앵커는 명품 거래에서 그것은 주로 소비자를 조종하기 위해 전시되어 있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비싼 물건을 묘사합니다. 자, 명품장에 판매대, 판매점에 갔어요. 갔는데 중간에 무슨 유리관 같은 거로 쌓여가지고 가방이 하나가 있는데 이거 이천만 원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저거 뭐야? 근데 여기에 삼백만 원, 여기에 오백만 원, 여기에 사백만 원, 여기에 백오십만 원. 그러면 이걸 딱 이천만 원짜리를 보고 질려가지고 아, 비교적 싸네. 나 이거 사서 가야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 밑에 나오지만 이 앵커인 물건은 팔리지 않아도 된대요. 안 팔려도 상관없대요. 왜? 다른 거랑 비교해서 어? 이천만 원짜리가 여기 가운데 있네? 이거에 비해서 싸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이걸 사간대요. 근데 만약에 앵커가 없다고 생각해봐요. 앵커가 없이 그냥 백오십만 원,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그러면 어, 다른 가게 가볼까? 근데 가운데 하나에다가 이천만 원짜리 하나를 고급스럽게 해서 유리관에 손 안 대게 전시를 해놔요. 이게 앵커라는 거예요. 사전에 뜻 없죠. 그런데 이거 앞뒤 문맥을 보니까 아, 왜 이 앵커는 움직이지 않죠. 팔리지 않죠. 이게 비싸니까 야, 이건 싼 거야. 이거 사가. 이건 거죠. 밑에 나옵니다. 앵커는 판매용이긴 하지만 아무도 그걸 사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사람들을 이끌어서 비교적으로 다른 게 싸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것은 실제로는 대비 효과를 위해 거기 있고 팔려나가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닫히예요. 방송의 앵커입니다. 여기선 이렇게 설명을 해줘서 알 수 있지만 여러분 대학 가서 원서 보시면 이게 뭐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기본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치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결론은 앵커는 배가 움직이게 못하게 해주는 닻이고 방송의 메인 진행자고 혹은 여러 상황에서 중심을 잡고 움직이지 못하게 해주는 어떤 물건을 전부 다 앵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영어에서는. 사전에는 안 나왔더라도 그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좀 어려운 게 나오는데요. 이제는 쉬운 걸로 갑시다. 여러분 미스란 단어 아시죠? 이것도 뜻 보면은 놓치다, 그리워하다. 이게 뭐지? 왜 다른 뜻이 여기 같이 있지? 잘 보세요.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 기회가 있는데 이게 나예요. 나. 나. 기회가 쑥 지나가요. 그런데 잡으려고 손을 뻗었는데 놓쳐버렸어요. 그리고 저만큼 가버렸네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아, 저거 나 잡을 수 있었는데 그리워하겠죠. 다른 뜻이 아니죠. 원인과 결과지요. 이해합니까? 이 개념을 아셔야 됩니다. 자, leave란 단어를 찾으면은 이건 더 황당합니다. 떠나다, 남겨두다. 뭐지? 반의어네? 반대말인데 한 단어의 뜻이 있네? 이건 뭐지? 자, 여러분 보세요. 어떤 사람이 여기 있었어요. 요 장소에.
요 장소에 있었는데 요 사람이 갔어요. 요렇게 일 번 떠나다. 그럼 이 사람은 지금은 없겠지만 이 사람의 흔적, 흔적과 아니면 물건과 채취와 이런 건 남아 있겠죠. 그래서 떠나다 남겨두다가 다 있는 거예요. 여기도 원인 결과였죠. 지나가는 기회를 놓치니까 나중에 그걸 그리워하게 되고, 자, 사람이 떠나니까 원래 있던 자리에는 그 사람의 흔적을 남겨두고, 이겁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자, 드디어 자, 일단 잘 모르시겠던 분은 위에까지만 이해하시면 되고, 이거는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자, suspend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suspend. 자, sus는 당연히 서브에서 왔어요. 서브는 아래라는 의미의 접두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알죠? subway, subway 알죠? 먹는, 먹는 것도 있죠. 먹는 것도 있어요. subway, subway. 근데 서브는 밑에고 길이니까 지하철이에요. 자, 그럼 submarine, submarine은 뭘까요? 밑에고 마린은 뭘까요? 바다죠. 그래서 바다 밑에 있으니까 얘가 뭘까요? 얘는 짠, 이거 색깔 안 보여요? 얘는 잠수함입니다. 잠수함. 그럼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바다 밑에 있는 게 잠수함 뿐일까요? 사전 찾아보겠습니다. 잠수함, 해저 동식물, 서핑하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런 거. 서핑하는 사람의 몸에 비해 너무 작은 서프보트. 이게 뭔 소리예요? 서핑하는 사람이 이따만 해요. 서핑 아시죠? 바다에서 보드 타는 거. 그쵸? 근데 서핑하는 사람의 몸에 비해 너무 작아요. 그러면 보드가 너무 요만해요. 그럼 이 사람을 다 들어 올려주지 못하고 얘가 물속에 잠기겠죠. 그러니까 submarine이죠. 이해합니까? 그래서 submarine은 바닷속의 라는 형용사로 줬어요. submarine armor, 잠수복. 원래 아머가 갑옷이에요. 여러분, 딴 얘기인데 뭐 이렇게 이렇게 된 상표 있죠. 언더아머라고. 원래 속옷 만들던 회사예요. 딴 얘기고. 자, 그런 겁니다. 그럼 생각을 하는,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sus는 서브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pend가 있어요. Pend. 이건 중요한 어근인데 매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네, 여러분 이런 단어 알죠? depend. 이거 뭐예요? 의존하다죠. depend on.
조금 어려운 단어 해볼까요? 아닙니다. 또 단어에 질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pend는 매달다, 의존하다라는 어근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게, 여러분 딸내미들은 잘 알 거예요. 이거 펜던트 알죠? 펜던트. 펜던트가 뭐예요? 목걸이 줄 말고 요 밑에 걸려있는 요걸 펜던트라고 부르죠. 목걸이, 목걸이. Necklace. 그림 보겠습니다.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런 거. 보이시죠? 네, 요거 요거 펜던트. 펜던트. 요거 이제 따로 뺐네요. 펜던트. 그러니까 줄을 따로 고르고 펜던트를 따로 고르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물론 세트도 있지만. 요렇게 펜던트. 그래서 아, pend가 의존하다, 매달리다. 그래서 펜던트 명사형이라서 요렇게 매달려 있는 거구나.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합니다. 그럼 suspend는 뭐예요? 아래에 혹은 아래에서 매달리다. 이렇게 되네요. 자, 여러분 suspend의 뜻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개념만 알고 계시면 돼요. suspend가 아, sus는 sub의 변형이고 pend는 매달다. 그럼 밑에 있던 걸 위에 매달다. 이렇게 되겠네요. 밑에서 어떻게 매달아요? 밑에 있던 걸 위에 매달다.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를 슬프게 하는 잘 나오지만 뜻이 브이티니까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예. 타동사, 타동사 보이시고 뜻 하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슬프죠. 그래서 자, 가져왔습니다. 자, suspend, suspend. 달다, 걸다, 중지하다, 일시정지하다, 정직시키다는 직장 다니는데 너 좀 이번에 나쁜 일을 저질렀어. 지금 일단 쉬어. 쫓아내는 건 아니고요. 정학시키다. 정학 알죠? 사고치고 하면은 몇 달 동안 학교 못 나오는 거. 뜻이 뭐지? 달다, 걸다, 중지시키다, 정학시키다? 액체나 공기를 뜨게 하다.
그 다음에 결정 집행을 보류하다. 마음을 들뜨게 하다. 뜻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 도대체 다 어떻게 외워요? 걸다, 중지하다, 학교 정학시키다, 액체나 공기를 뜨게 하다, 마음을 들뜨게 하다. 이걸 어떻게? 자, 아까 뭐였죠? sus는 아래고 pend는 달다였죠. 자, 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가 sus예요. 밑에 pend는 위에다 다는 거예요. 자, 물리적으로 보세요. 달다, 걸다 문제 없죠? 자, 중지하다. 여러분 보세요. 얘가 원래 가는 길은 이쪽 길이었었어요. 그래서 야구를 하는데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육 회 이렇게 가야 돼요. 근데 갑자기 이쪽으로 안 가고 얘를 야, 위쪽으로 일단은 빼봐. 그래서 중지시키다. 일시정지하다. 한때 멈추다. 또 자, 정직시키다. 자, sus는 밑에라 그랬죠. pend는 위에 건, 거는 거라 그랬죠. 달다. 자, 학, 학생으로 치겠습니다. 정학시키다. 자, 삼월에 입학해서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니, 글쎄, 이 양반이 사월에 사고를 쳤네. 그래서 너 계속 이 길로 못 가고 잠시 떨어져 있어. 맞죠? 그래서 정학시키다. 정직시키다. 액체 공기 속에 뜨게 하다. 이건 너무 당연하죠. 뜨게 하다. 마음을 들뜨게 하다. 자, 여러분 이거를 따로 외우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영어 단어는 그렇게 외우시는 게 아니에요. 기본 개념의 코어를 찾으셔야 돼요. 핵심 개념. 그래서 거기서 아까 스프링처럼 spring, spring의 핵심 개념은 뭐였어요? 자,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거였죠. 그래서 용수철. 그래서 봄에 새싹들이 삐죽삐죽 올라오죠. 그래서 봄. 산에 가서 물을 마실 수 없는데 어 여기 샘물이 있네. 밑에서 물이 올라오죠. 그래서 스프링이 용수철, 봄, 샘물 이런 뜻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수기, 정수기인데 이렇게 통으로 해서 꽂는 거 있거든요. 거꾸로. 수도 연결 안 하고 큰 통을 정수기에다가 거꾸로 이렇게 엎어가지고 꽂는 거 있어요. 거기 보시면 스프링 워터라고 써 있습니다.
거기도 써 있고요. 여러분 물 사드셔. 물, 물. 거기도 잘 보세요. Spring water 혹은 mineral water. Spring water가 뭐지? 봄의 물? 이러시면 안 돼요. 샘물이란 뜻이에요. 샘물. 보통 우리 그 생수를 먹는 샘물이라 그러죠. 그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은 다 끝난 거예요. 너무 쉽지 않아요? 어, suspend 다섯 개였어. 힘들어. 자, 이것만 생각해요. Suspend. 자, 물건이 뜨게 하다. 그죠? 경기 같은 게 중단되다. 왜 절로 가니까 중단되나요? 원래 갈 길은 이 길이었어요. 그 다음에 학교 잘 다니는 사람들은 자, 나쁜 죄를 지었으니까 정직시키다. 마음이 들뜨게 하다. 혹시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suspended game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뭐예요? 경기를 하다가 경기가 유보되어진 경기. 야구에서 다음날 경기를 계속하기로 하고 야, 오늘은 더 이상 못하겠다. 다음에 다시, 다시 하자. 구 회 이전의 경기를 그냥 중지시켜요. 그 점수 그대로. 시간이 너무 없어서. 왜냐하면 한 회가 열 점씩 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비가 갑자기 와요. 그러면 중간에 그 점수 그대로 놓고 다음날 하는 거예요. 이거를 suspended game이라고 합니다. ed를 붙은 거는 과거분사 형용사죠. 연기되어진 게임. 자, 아셨죠? 정리합니다. 자, 영어의 단어를 다른 거를 이렇게 다른 거를 외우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를 관통하는 하나의 개념을 찾으려고 노력하세요. 아, 앞으로 영어의 단어는 이 시각으로 받아들이고 공부합니다. 그래서 이거니까 아, 용수철, 봄, 샘물. 여러분 용수철 아시죠? 이거 용수철. 한자 찾아보면 뭔지 알아요? 용 용자에다가 수염 수자예요. 어, 이게 뭐지? 용의 수염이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나선형으로. 그래서 얘를 용의 수염처럼 생긴 철이라고 해서 용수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스펠링을. 자, 간단 네, 지식 시간 했습니다. 자, 앵커, 닷. 배가 움직이지 못해 고정하는 것. 방송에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고정적으로 그 자리에 앉아서 방송하는 사람. 그래서 앵커.
Miss 일 단계 일 동작 놓치다. 그 결과 멀리 떠나는 그 찬스를 보고 그리워하다. 황당했던 거 떠나다 남겨두다. 내가 떠나버렸어? 그러면 원래 자리에 나의 흔적이 남겨놓는 거야. 이게 선생님이 만든 게 아닙니다. 이거 논문이나 책 보시면 나와요. 자, 이 단어는 고삼이나 대학생들도 어려워합니다. sus는 아래라 그랬죠. pend는 달다라 그랬죠. 그래서 depend on 뭐 그런 거 얘기했었어요. 그러면 밑에서 다는 거네요. 펜던트 얘기할 거예요. 밑에서 다니까 이건 정말 밑에 있던 거를 걸다 이런 뜻이고, 중지하다, 일시정지하다. 얘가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못 가니까 정지하다. 얘도 학교도 삼월, 사월, 오월 다녀야 되는데 야, 옆으로 잠깐 빠져 있어. 정박시키다. 액체 공기 속에 뜨다. 다 했네요. 마음을 들뜨게 하다. 이제 이게 더 이상 다 다른 뜻이 아니죠. 결론은 suspend를 보는 순간 이 그림이 머리에 떠오르시면 여러분이 원서를 봐서 여기에 뜻이 안 걸리더라도 뜻을 유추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